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의 말씀 우리 고쳐주세요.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 말씀 나도 따라 살래요. 하나님께서 찾아오세요. 희망을 잃어버린 이 세상에 말씀하세요. 생명을 잃어버린 이 세상에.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의 말씀 우리 고쳐주세요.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 말씀 나도 따라 살래요.
하나님께서 생명 주세요. 희망을 잃어버린 이 세상에 함께 하세요. 기쁨을 노래하는 우리에게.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의 말씀 우리 고쳐주세요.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예닮 유아유치부 친구들 안녕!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우리 예수님을 닮아가기 위한 우리 예배, 오늘도 주일입니다. 이 시간 부모님들과 함께 자리에 앉아 예배를 드리고 계시지요? 혹시 예배 시간을 어기거나 또는 예배 시간보다 한참 뒤에 예배를 드리지는 않고 있나요? 헌금은 하셨나요? 성경책과 또한 단정한 복장을 준비하셨나요? 우리 아이들 같은 경우는 부득이하게 내복 차림이나 편한 옷차림으로 예배를 드릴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예배를 준비해 주시는 우리 부모님들께서는 조금 더 우리 아이들에 비해 조금 더 신경 쓰셔서 예배에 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부모님들을 통해서 예배를 훈련받을 수 있는 시간 자체가 너무 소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9월 12일 주일 예닮 유아유치부 예배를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먼저 우리 손동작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볼 건데요. 자, 우리 손동작이 준비가 된 친구들은 양손을 번쩍 들고 손을 반짝반짝, 손을 반짝반짝. 자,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배워보겠습니다. 자, 왼손부터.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4장 24절 말씀. 아멘. 우리가 이제 다음 달부터, 다다음 주부터 배우게 될 손유희는 더 길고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제 남은 2주 동안에 손유희를 잘 외우셔야 그 다음이 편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해볼까요? 시작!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4장 24절 말씀. 아멘. Very good. 잘했습니다. 이 시간 찬양할 텐데 함께 기도하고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부모님들과 함께 예배하는 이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요. 비록 코로나로 인해 가정에서 온라인을 통해 예배하지만, 그러나 주님, 이제 머지않아 이 with Korea, with 코로나, 정말 코로나 가운데에서 살아가는 방식을 터득해야 할 우리 아이들 세대에 주님, 이러한 상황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기도하며 또한 주의를 지키는 거룩한 훈련이 부모님들을 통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찬양하는 시간입니다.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할까요? 출발!
삐뽀 삐뽀 희망이 필요해요. 삐뽀 삐뽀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힘차게 부르면, 하나님 소리쳐 부르면, 하나님 더 크게 부르면 하나님 들어주세요. 삐뽀삐뽀 희망이 필요해요. 삐뽀삐뽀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힘차게 부르면, 하나님 소리쳐 부르면, 하나님 더 크게 부르면 하나님 들어주세요. 우리들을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에게 희망 주신 하나님, 좋아 좋아 하나님, 좋아 좋아 내 맘에. 우리들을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에게 희망 주신 하나님, 좋아 좋아 하나님, 좋아 좋아 내 맘에. 좋아 좋아 하나님, 좋아 좋아 내 맘에. 정말요 예수님 내 맘에 계신데요. 보이지 않아도 나는 알 수 있어요. 깜깜한 마음이 환해지고 슬픈 마음은 사라져요. 정말요 예수님 내 맘에 계신데요. 보이지 않아도 나는 알 수 있어요.
정말요 예수님 내 맘에 계신데요. 보이지 않아도 나는 알 수 있어요. 깜깜한 마음이 환해지고 슬픈 마음은 사라져요. 정말요 예수님 내 맘에 계신데요. 보이지 않아도 나는 알 수 있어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코로나19 4단계 격상으로 인해 우리 유아 유치부 친구들과 비대면으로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비록 비대면이라서 직접 소통하는 면에서 조금 어려움이 있지만 우리 유아 유치부 친구들이 부모님과 함께 전도사님의 말씀을 잘 귀 기울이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요즘 날씨가 아침 저녁으로 조금 춥고 점심에는 조금 따뜻한데 날씨 때문에 아프지 않게 해주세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대면에서 만날 때 활짝 웃으면서 만나기를 항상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은 헌금하는 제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부모님들께서 큰 목소리로 이 과외의 핵심 내용을 읽어주시겠습니다. 시작! 헌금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감사하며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시작! 하나님께 감사하며 헌금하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요. 네, 오늘은 헌금에 관한 내용인데요. 헌금에서 중요한 내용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감사하며 드리는 것이 헌금이라는 점입니다. 이러한 내용을 기억하면서 오늘 마지막으로는 헌금 지갑 만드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듣고 우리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들은 다 그 풍족한 중에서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마가복음 12장 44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이야기 들을 준비됐지요? 자, 귀를 쫑긋 세우고 함께 하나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슝슝! 여기는 예수님이 계신 성전이에요. 성전은 오늘날로 말하면 교회지요. 성전에서 말씀을 전하시던 예수님은 성전에 놓여있는 헌금함 앞에 앉으셨어요. 예수님 저기 앞에 보이는 게 바로 헌금함이에요. 그리고 헌금하러 온 사람들이 어떻게 헌금하는지를 보고 계셨지요. 번쩍번쩍 멋진 옷을 입은 부자들이 헌금하러 왔어요. 어흠, 으쓱으쓱. 부자들은 헌금하는 모습을 뽐내고 싶었어요. 땡그랑, 땡그랑, 땡그랑. 내가 헌금을 많이 하는 걸 보고 사람들이 부러워하겠지? 땡그랑, 땡그랑. 내가 얼마나 돈이 많은데 이만큼 헌금하는 건 아주 식은 죽 먹기야. 부자들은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헌금함에 많은 돈을 계속 넣었어요. 그때 그 모습을 보고서 사람들이 말했어요. 와, 저기 부자들 좀 보세요. 저렇게 많은 돈을 헌금했어요. 그러게요. 정말 대단해요. 허름허름 낡은 옷을 입은 가난한 여자도 헌금하러 왔어요. 조심조심 여자는 적은 돈이지만 정성껏 헌금하고 싶었어요. 땡그랑. 하나님, 제가 가진 것을 다 드려요. 너무 적은 돈이지만 사랑하는 하나님께 모두 드려요. 하나님, 받아주세요. 그리고 저를 도와주세요. 저를 지켜주세요. 가난한 여자는 동전 2개를 조용히 헌금함에 넣었어요. 그 모습을 본 사람들이 말했어요. 아이고, 저 여자를 좀 봐요. 달랑 동전 2개를 헌금했어요. 그러게요. 아, 저 돈으로 뭘 하겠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을 불러 말씀하셨어요. 내가 분명히 너희에게 말한다. 헌금함에 돈을 넣은 사람들 중 이 가난한 여자가 어느 누구보다도 더 많이 드렸다. 부자들은 많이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일부를 넣었지만 이 여자는 가진 것 전부를 드렸단다. 예수님은 많은 돈을 넣었던 부자들보다 동전 2개를 넣은 여자가 더 많은 것을 드렸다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여자의 마음을 보셨기 때문이에요. 여자는 적은 돈이었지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드렸지요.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도와주실 것을 믿으면서 정성껏 드린 것이랍니다. 친구들, 헌금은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임을 알고 감사하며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것처럼 얼마나 많이 드리는지가 아니라 어떤 마음으로 드리는지가 중요해요. 헌금을 할 때마다 기도해요. 친구들, 유주야, 우리 시오나, 시은아, 우리 하미나, 하준아, 가은아, 우리 헌금할 때마다, 우리 준서야, 시우, 지후야, 헌금할 때마다 어떻게 기도할까요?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전도사님이 어떻게 기도하는지 잘 들어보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감사하며 기쁘게 드려요. 이 헌금이 사용되는 곳마다 하나님 사랑이 전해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우리가 드리는 작은 헌금이지만 이 헌금은 이렇게 아프리카에서 먹지 못해 굶어가는 사람들에게도 쓰이고 또한 많은 비로 인해 태풍으로 인해 생활할 곳을 잃어버린, 집을 잃어버린 사람들에게도 쓰이고, 그리고 가난하고 소외된 이웃을 향해서도 쓰이고, 그리고 우리처럼 좋은 교회가 아닌 허름한 교회에서 신앙생활하는 분들을 위해서도 쓰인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헌금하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요. 이 시간 전도사님을 따라서 함께 말해볼까요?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께 큰 목소리로 말해야죠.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헌금해요. 네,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께 우리 감사하며 헌금해요. 이 시간 함께 기도하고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공과 영상이 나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있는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감사하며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께 기쁘게 드리기 원합니다. 우리가 드리는 헌금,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한 곳에 꼭 사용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